다른 곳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닥 안경에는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고도근시 도수 샘플 키트입니다. 가로 사십 센티미터, 세로 구십 센티미터 이 샘플 박스 안에 약 이천오백만 원 상당 샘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도근시 도수 샘플 키트 구성은 근시 마이너스 삼 디옵터에서 마이너스 이십 디옵터까지 일 디옵터 단위로 준비됐습니다. 굴절률은 일 점 칠사, 동공간 거리 육십육 밀리미터, 안경테 사이즈는 림 오십일 밀리미터, 브릿지 이십 밀리미터, 브랜드는 세인트 스콧입니다. 스포츠 선글라스는 프레임이 전체에 있는 디자인은 마이너스 일 디옵터에서 마이너스 팔 디옵터까지, 반무테 디자인은 마이너스 일 디옵터에서 마이너스 오 점 오공 디옵터까지 영 점 오공 단위로 제작됐습니다. 사용된 렌즈는 nxt 미러 코팅 렌즈, 브랜드는 루디 프로젝트와 나이키입니다. 고도근시 도수 샘플 키트 기획 의도는 이렇습니다. 시력 나쁘신 안경 착용자분들, 완성될 안경과 선글라스 이미지가 많이 궁금합니다. 그러나 안경사들이 보여줄 수 있는 데이터와 시각적 자료는 거의 없습니다. 이로 인해 완성된 안경 및 선글라스를 수령하신 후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허다하죠. 이런 현상을 줄이고 좀 더 고객이 마음에 드는 안경을 제작하기 위해 본 고도근시 도수 샘플 키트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고도근시 도수 샘플 키트 기대 효과는 매우 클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첫째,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지만 구매 예정인 안경의 두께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각자 도수에 맞는 안경테 사이즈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안경 렌즈 종류와 굴절률을 선택하는 데 참고가 됩니다. 네 번째, 페이스라인 축소 현상이 적은 안경테 선택에 유리합니다. 다섯 번째, 완성된 선글라스 느낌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스포츠 선글라스 하프 프레임 가장자리 두께를 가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비슷한 도수의 경우 시감을 미리 체험해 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고도근시 안경을 착용한 내 이미지를 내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구매 안경과 선글라스 실패 확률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좋은 안경이란 디자인 측면에서는 보이는 현상에 대한 소비자의 만족감입니다. 의학적 관점에서는 거부감 없는 안락한 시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닥 안경은 온라인을 수려하게 포장하는 손가락 기교보다, 그리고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유창한 화술보다 눈으로 확인 가능한 소박한 체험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영 마인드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지속될 것임을 고객님들께 약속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꾸준히 노력해 얻은 결과를 인정하고 공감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